샬롬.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열왕기하 2장 9절입니다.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내게서 취하시기 전에 네가 내게 어떻게 할 것을 구하라. 엘리사가 가로되 당신의 영감이 갑절이나 내게 있기를 구하나이다. 아멘. 엘리사가 스승 엘리야의 마지막 순간까지 따라가며 목숨을 걸고 간절히 구했던 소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남들보다 더 이적을 많이 행해서 자신의 이름을 드높이고 입신양명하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스승이 남긴 거룩한 사역을 감당키 위해 반드시 필요한 영적 능력이었습니다. 갑절의 영감은 엘리야가 받았던 영적 능력의 두 배를 말하기보다는 히브리 전통에서 장자가 다른 형제들에 비해 받는 두 배의 유산과 더불어 그 가문을 잇는 권리를 의미합니다. 즉 엘리사의 간구는 자신을 엘리야의 영적 장자와 같이 취급하여 그의 선지자직을 계승할 수 있게 해달라는 요청이었습니다. 그래서 엘리사는 12절에서 엘리야를 아버지로 호칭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엘리사가 구한 것은 자신이 위대한 인물이 되게 해달라는 것이나 큰 사역을 하게 해달라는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많은 선지자 생도들 중에 자신이 엘리야의 사명을 이어받은 믿음의 계승자가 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농부였던 엘리사는 모든 것을 버리고 엘리야를 쫓았지만 그것만으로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기에 영적인 능력을 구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엘리야의 시대는 이스라엘의 사악한 아합 왕과 아하시야 왕이 통치하던 시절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악을 서슴지 않았고 우상을 쫓아 살며 백성들까지도 타락하여 하나님의 진노를 샀던 시대였습니다. 엘리사는 엘리야 이후에 더 큰 하나님의 역사가 있지 않고서는 부패하고 타락한 이스라엘을 회복케 하는 사명을 감당할 수 없다고 느꼈기에 간절히 구했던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지금은 과거 어느 때보다 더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말세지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가진 것을 버리고 주를 따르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영적인 능력이 필요합니다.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하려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는 교회가 추락하고 신뢰를 잃어가는 매우 힘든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풍조 속에서도 세상을 변화시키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야 할 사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무너진 교회 공동체를 일으켜 세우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모든 민족과 열방에게 전파해야 할 거룩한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 사명감을 잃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무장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이 시대에 남겨놓으신 렘넌트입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믿음의 눈을 주시옵소서. 우리를 부르시고 택하신 하나님의 사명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부여하신 시대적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